이 책을 추천하고 싶은 분야의 사람들은 크게 세 가지 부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책 제목에서 알 수가 있듯이 바로 연구개발자들에게는 반드시 이 책을 추천하고 싶어요. 이 책을 통해서 연구개발 시작부터 끝까지를 한번 에이비와 함께 쭉 함께 따라가 보시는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두 번째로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바로 중소기업 CEO분들입니다. 우리 중소기업에서는요, 연구개발을 알게 모르게 수행을 하고 있어요. 어떤 중소기업에서는 나는 연구개발 같은 거 수행하지 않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업무 프로세스를 조금이라도 개선해 본 경험이 있다거나 공정 프로세스를 조금이라도 개선해 본 적이 있다면 그 또한 연구개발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저희가 생각하는 연구개발은요, 거창한 연구개발이 아닙니다. 따라서 중소기업 CEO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아, 연구개발이라는 것이 우리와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니구나, 우리도 연구개발을 통해서 기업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중소기업 CEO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고요. 세 번째로는 바로 기획자분들입니다. 우리 기획자분들이 참고할 만한 서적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기획서적을 막상 들여다보면 저희가 건져갈 수 있는 것이 많지가 않아요. 이 책을 통해서 이 연구개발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기획에 대한 절차와 활동을 이 책에서 경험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세 가지 부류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, 연구개발 분야에 종사하는 분들, 두 번째, 중소기업 CEO분들, 세 번째, 기획 분야에 종사하는 분들이 반드시 이 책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분들 반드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네요.